제가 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예쁜 스커트 과연 찾을 수 있을까요? 그동안 니트나 맨투맨 같은 건 찾기가 쉬웠는데 하이딜은 진짜 찾기가 너무 어려웠거든요. 직장인분들을 위한 출근룩 무드로 new attitude 라인 엑스라지 스커트들 나왔대가지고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플리츠 미니 스커트의 정석 같은 느낌인데 소재 탄탄하고 생각보다 짧지 않아서 발랄한 듯 하지만 은근히 차분한 느낌? 베이직하지만 딱 봐도 퀄리티 좋은 거 있죠? 엑스라지인데 저한테도 이렇게 예쁘게 딱 맞았어요. 완전 기쁨의 눈물 아닙니까? 요건 짧지 않아서 출근룩으로 완전 가능. 다음으로는 비슷해 보이는 플리츠 스커트인데 기장감이 더 짧고 플리츠가 더 굵직해서 훨씬 발랄하고 러블리한 느낌? 그리고 배 부분 핀턱 박음질 박힌 거 뱃살 눌러줘서 제 취향 저격입니다. 세 번째, 롱한 기장의 깔끔 슬림 펜슬 스커트. 살짝의 신축성으로 하체 라인 슬림하게 만들어주는데 이런 맨투맨이랑 입어도 좋고 블라우스, 니트랑 함께해서 데일리하게 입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저한테 아주 딱 맞거든요? 상세 사이즈 꼭 잘 확인하시고 퀄리티 좋은 펜슬 스커트 득템해 가세요. 마지막은 롱한 버전의 플리츠 스커트인데 배 핀턱 박음질로 배 꽉 눌러주고 앞에 보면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가만히 있을 땐 티 하나도 안 나는데 움직일 때마다 언뜻언뜻 다리가 살짝 보이는 게 포인트. 영상에 소개된 제너럴 아이디어 제품들 한 달에 한 번 열리는 제아제에서 할인 혜택과 물결 쿠폰까지 드리니까 예쁜 봄 스커트 찾는 분들 지금 당장 보러 오세요.